우리가 이제 정권이나 어떤 그 지도자가 어떤 권력이 항상 그 내세우는 것들이 어떤 통계죠. 그래서 지난 과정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을 통해서 펼쳐질 그러한 그 유익과 또 놀라운 발전에 대해서 통계와 이 수치로 이제 보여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신들의 그 업적을 자랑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은 이러한 그 통계와 수치, 외형적인 것은 속빈 광정이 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이 화려하고 외형적인 그러한 모습을 보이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판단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그 중심, 그리고 진정성이 있는 그러한 그 충성을 이제 하나님은 보시죠. 오늘 솔로몬 왕이 드디어 이제 우리가 계속 봐왔지만 성전 건축과 그 다음에 자신의 이 궁궐을 다 완성했어요. 말이 이제 20년이지 자신의 통치 기간 절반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이 성전 건축에 7년 6개월, 그리고 자신의 그 궁을 건설하는데 13년이 걸려요. 그러니까 도합 20년이 넘는 그러한 이 세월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한 이 일이죠. 업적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보면 오늘 1절에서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을 20년 동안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기록으로 보면 BC 966년 그리고 BC 946년에 이것을 이제 완성을 하게 된 것이죠. 이때 보면은 이제 이 솔로몬의 영토를 확장하는 또 경제적 그런 군사적 업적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요. 2절에 보면 후람이 솔로몬에게 되돌려준 성읍들을 솔로몬이 건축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거기에 거주하게 하니라. <clears throat> 이게 이제 그 성전 건축하고 이 왕궁 건축하는데 후람이 굉장한 역할을 했잖아요. 백향목, 뭐 잣나무, 그리고 금, 그리고 많은 그 기능공들, 이런 인력도 동원해서 도와주었는데, 이러한 이제 대가로 솔로몬이 갈릴리 지역의 이 20 성읍을 22개의 이 성읍을 주었는데, 사실은 이제 이 다른 이 병행 본문에 보면은 이 갈릴리 땅 준 땅이 아주 쓸모없는 땅, 그래서 가불이라고 해서 후람이 이제 탐탁지 않게 여긴 것이죠. 이걸 다시 돌려준 거예요. 솔로몬 왕이 <clears throat> 다시 받은 그 성읍들을 제대로 이제 거기에 재건 사업이라든지 건축을 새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 거주할 수 있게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3절 이하는 이제 열왕기상 9장 15절에서 19절 말씀과 이 병행 본문인데요. 보면은 하바소바라고 나와요. 하바소바를 쳐서 점령하고, 이게 이스라엘 북쪽 경계죠. 여기를 이제 점령한 거예요. 4절 광야에서 다드몰을 건축하고, 이 시리아 광야를 말하는데요. 여기가 아주 전략 요충지예요. 그리고 상업적 그 요지예요. 그러니까 이곳을 거기서 개발하고 건축하였으니까 굉장한 그 부와 또 이익을 얻게 되는 그러한 이제 배경이 되는 겁니다. 하맛에서 모든 국고성들을 건축하고, 보면은 이제 이 5절에 윗 베오르 아랫 베오른을 건축하되, 이게 이제 호론신의 집이라는 뜻이에요. 벳호론이라는 게 호론신의 집이라는 뜻인데, 이게 이제 그 예루살렘에서 북서쪽으로 한 12km 떨어진 곳인데, 여기까지 이제 다 점령을 하고 했으니까 영토를 그냥 굉장히 확대한 것이죠. 영토가 가장 넓어졌는데요. 이렇게 이제 무역 통로이기도 하니 모든 것들을 이제 자기의 손아귀에 넣게 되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경제적 번영을 부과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윗베오른과 아랫베오른, 여기 이제 완전히 요새화 시켰어요. 성벽과 문과 문빗장이 있게 하여 견고한 성읍으로 만들고, 요새화를 시켰다는 것은 완벽한 이 방어 체제를 구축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6절에 보면 바알랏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들과 모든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니라. 이게 이제 그 바알랏은 기브온에서 이 서남쪽으로 한 8km 떨어진 곳인데, 여기부터 시작해서 이 국고성들, 그리고 이제 지금 보면은 병거성들, 마병의 성, 이게 뭡니까? 이 국고성이라는 건 왕궁의 그 재산이라든지 군량미, 이런 구제용 식량을 비축하는 곳인데, 이러한 곳을 여러 곳을 만든 거예요. 그리고 병거성, 마병의 성들까지 건축하니까 아까 그 요새화시킨 방어적 체계에서부터 시작해서 군사적으로도 이제 굉장히 강한 부국강병을 지금 이루게 된 것이죠. 그래서 보면은 이 군사적 경제적 업적을 지금 이 역대하 기자는 이 솔로몬의 그것을 드러내고 있는데, 이 솔로몬 왕 때 이제 가장 넓은 영토를 차지하는 그러한 이스라엘의 황금기를 구가하게 되는 것입니다. 7절에는 이제 이 7절 이하는 열왕기상 9장 20절에서 23절과 이 평행 본문인데요.
그 가나안 족속들이 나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들을 멸망시키고 그들과 타협하지 않아야 되는데 다 저기 멸망 못 시키고 남겨뒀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들이 섬기던 우상숭배, 그리고 하나님도 섬기고 그들이 또 섬기는 그 신도 좋아 보이니까 같이 섬기는 혼합주의가 된 것이죠. 7절 이스라엘이 아닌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속에 남아있는 모든 자, 8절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않았으므로 그 땅에 남아있는 그들의 자손을 솔로몬이 역군으로 삼아 오늘에 이르렀으되. 그러니까는 이 율법에서 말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종으로 삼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 가나안 족속 이들을 솔로몬 왕이 강제 노동력에 동원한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우리 다른 이 병행 본문에 보면 이때 동원한 그 역군 이 인력들이 18만 3천 명이었어요. 그 중에 15만 명이 가나안 족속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의 그 노동력이 없으면은 이게 불가능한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은 3만 3천 명이에요. 근데 이 중에서 3만 명은 그 3교대로 해가지고 10,000명씩 그 레바논에서 가서 이렇게 일을 했죠. 그러니까 이제 그 평행 본문에 보면 한 달은 거기서 레바논에서 일하고 두 달은 또 집에 와서 일하고 이런 이제 교대로 이 일들을 이뤘고, 이 3만 3천 명 중에서 이제 아까 3만 명이 이렇게 동원됐고 3천 명이 바로 이 근로를 감독하는, 공사를 감독하는 자들이었는데요. 여기서는 보면 이제 그 9절에 오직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로 삼아 일을 시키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지휘관의 우두머리들과 그의 병거와 마병과 마병의 지휘관들이 됨이라. 10절 솔로몬 왕의 공장을 감독하는 자들이 250명이라. 이 기능공들, 인력들을 감독하는 자들이 250명이었다는 거죠. 그들이 백성을 다스렸더라. 그러니까는 솔로몬 왕은 <clears throat> 그 업적의 대부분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제 긍정적인 것과 부정적인 것이 있는데 이 역대하 기자는 솔로몬 왕의 긍정적인 면만을 이제 좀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11절 이하에서는 이게 이제 열왕기상 9장 24절과 병행 본문인데 여기서는 바로의 딸을 아내로 맞이했어요. 11절 솔로몬이 바로의 딸을 데리고 다윗성에서부터 그를 위하여 건축한 왕궁에 이르러 이르되 내 아내가 이스라엘 왕 다윗의 왕궁에 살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궤가 이른 곳은 다 거룩함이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사실은 출발부터가 잘못됐잖아요. 우상숭배의 그 원조격인 이 애굽의 바로의 딸을 아내로 맞이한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인데 역대하 이 지금 역대기 기자는 성전 중심, 제사 중심, 그리고 솔로몬 왕의 그런 긍정적인 면만을 이제 부각시키기 위해서 이걸 쓰다 보니까 지금 그 솔로몬 왕의 종교적 열심, 업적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은 애굽이 최강대국이잖아요. 그 당시에 중근동에서는 최강대국인데 이 최강대국의 공주, 그 딸이 솔로몬에게 왔다는 것도 대단한 거예요. 사실은 애굽이 다른 나라의 공주나 이런 사람들을 아내로 맞이했는데 자신의 딸을 이스라엘에 보냈다는 것은 그만큼 이스라엘이 그 당시에 부국강병이고 강대국과 이 애굽과 대등한 그러한 세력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솔로몬 왕은 이 성전을 건축하고 왕궁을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자신의 아내를 언약궤가 있는 그 다윗 왕궁에서는 살지 못하겠다는 것이죠. 그 임시 거처에서 머무르면서 이제 그 궁이 완성됐을 때 자신의 궁으로 이 바로의 딸 아내를 이제 옮기게 됐는데, 여기서 이제 말하는 것은 바로 21절 마지막 부분에서 여호와의 궤가 이룬 곳은 다 거룩함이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정략 결혼에 의해서 이루어진 이 혼인이지만 여기서 보면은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적인 것으로 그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곳에 그 거룩함과 구별시키기 위해서 아내를 거기에 머물지 못하게 했다. 이제 이러한 아주 그 좋은 점만 종교적에 대한 업적과 마음을 표현한 것이죠. 그런데 이제 솔로몬 왕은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충성을 했는데 그게 이제 12절 이하에서 나오는 거예요. 솔로몬이 낭실 앞에, 현관 앞에 쌓은 여호와의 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13절에 모세의 명령을 따라 매일의 일과대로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 곧 1년에 세 절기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드렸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솔로몬 왕은 성전과 이 궁전의 화려한 그러한 것보다는 자신의 마음을 다해요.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합니까? 율법에 정한 대로. 오늘 보면 모세의 명령을 따라 매일의 일과대로 안식일, 초하루, 정한절기, 그리고 이스라엘에서는 가장 큰 3대 절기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에 하나님의 번제를 드립니다. 아침 저녁으로 해서. 그러니까 솔로몬 왕의 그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이죠. 자신의 업적이라고도 생각하지 아니하고 오직 이 일들을 이루신, 그리고 다윗 왕조를 견고하게 하실 그 하나님 앞에 지금 겸비하여서 충성을 다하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솔로몬은 14절에서도 자기 아버지 다윗의 그 규례를 따랐다고 그래요. 솔로몬이 또 그의 아버지 다윗의 규례를 따라서, 다윗의 규례는 역대상 23장 26장의 내용들인데 그게 밑에 이제 나온 내용들이에요. 제사장들의 반열을 정하여 섬기게 하고 레위 사람들에게도 그 직분을 맡겨 매일의 일과대로 찬송하며 제사장들 앞에서 수종들게 하며 또 문지기들에게 그 반열을 따라 각 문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전에 이렇게 명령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표현하잖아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모세와 같은 이러한 칭호를 지금 다윗이 받고 있는데 아버지 그 다윗의 그 규례를 따라서 지금 제사장, 레위인, 문지기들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지키고 하나님에게 제사 드리는 일에 이 아버지가 마련한 그 규례를 따라서 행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15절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국고 일이든지 무슨 일이든지 왕이 명령한 바를 전혀 어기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니까 제사장들이나 레위인들이나 모든 자들이 이 하나님 앞에 하는 모든 이 사역에 있어가지고 이 왕이 명령하는 것에 순종하고 그 순종은 결국 하나님께 순종한 것이죠. 오늘 보면은 이 국고 일이든지 이 국고, 이 성전 곳간인데요. <clears throat> 여기는 이제 다윗 왕이 수많은 그 전쟁과 전투 속에서 가져온 전리품들이 이제 있는 것인데, 이 전리품들이 이제 이 성전을 수리하고 또 보수하는데 그러한 이 비용들을 충당하는데 사용되었습니다. 16절에서는 이제 그 성전 공사가 완벽하게 끝냈다고 이제 말합니다. <clears throat> 16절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의 기초를 쌓던 날부터 준공에까지 모든 것을 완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점 없이 끝나니라. 이 성전을 준비하는 가운데 철저한 준비했잖아요. 아버지 때부터 준비하고 또 그 두로 왕을 통해서 그리고 많은 자발적인 그 헌신과 봉헌들을 통해서 오늘 솔로몬 왕이 그러한 외형적인 그러한 것보다는 오늘 날마다 예배자로 서고 제사 드린 것처럼 이 성전이 제사의 기능, 예배적인 그 기능을 이 내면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완벽하게 갖춰졌다고 이해하는 것이죠. 건물이 완성된 그 외형적인 것보다 이제 그 내면적인 그 겸손과 예배자의 자세로 하나님 앞에 섰다는 것을 이 종교적 그 열심에 대해서, 업적에 대해서 역대기 기자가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요, 솔로몬 왕은 경제적인 업적, 군사적인 업적, 또 종교적인 업적들을 아주 다 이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외형적인 건물의 완성보다 오늘 솔로몬 왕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서 다윗의 규례를 따라서 진정한 예배자로 충성을 다하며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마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의 믿음이, 우리 신앙이 거칠애나 형식적 어떤 그 예배자에서 벗어나서 진정한 예배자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살아가도록, 그리고 충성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주의 뜻에 맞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